자, 세모가 지금 여기서 이렇게 돼 있어요. 그죠? 그러면 루트 3과 지금 루트 3 마이너스 1과 루트 2를 크기를 비교해야 돼. 그냥 루트 3 마이너스 1과 루트 2를 빼봐야죠. 그죠? 요렇게. 자, 그러면 얘는 자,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2랑 아, 이걸 니네가 할 수 얘 이거라고 치면 지금 얘가 0. 얼마 얼마거든? 왜냐면 0을 기준으로 얘가 1하고 얘가 2인데 지금 얘가 루트 3이야 이쯤에 있잖아. 그지? 그리고 루트 2가 여기 있거든. 둘 다 1. 얼마 얼마야. 그러면 여기서 이 길이를 빼면 요 길이 0. 소수분이 남기 때문에 자, 그러면 얘는 0. 얼마 얼마가 되거든? 그럼 얘는 음수니까 결국에는 얘가 더 크다는 걸 알 수가 있어. 그럼 뒷수가 더 클 때는 앞수 값이 이거의 값이다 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루트 3 마이너스 1이 얘의 값이 되는 거야. 이렇게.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되고 또 얘도 마찬가지겠죠. 자, 근데 얘는 비교하면 봐봐. 2 마이너스 루트 2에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2를 비교하고 싶은 거야. 근데 나는 똑같은 거는 그냥 덜어내. 부등식이니까. 그러면 얘는 루트 4고 얘는 루트 3이니까 앞수가 더 큰 걸 알 수가 있어. 그지? 그러면 얘는 앞수가 더 큰데 앞수가 더 클 때는 작은 값이 이거의 값이다. 그러면 얘는 또 마찬가지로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2가 값이 되는 거야. 자, 그 다음에 얘가 이제 삼각형이 거꾸로 돼 있죠. 그럼 또 크기를 비교하는데 똑같은 개는 덜어내라 그랬잖아. 그럼 루트 3 마이너스 2라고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2 중에 똑같은 애가 여기 들어있으니까 얘는 덜어내. 그럼 결국에는 마이너스 루트 1과 마이너스 루트 2인데 얘는 얘가 더 크죠. 그죠? 자, 그래서 앞수가 더 큰 걸 알 수 있어요. 그러면 지금 앞수가 더 클 때는 얘는 큰 값이 답이다 라고 했으니까 결국 이거의 답은 루트 3 마이너스 1이 답인 거죠.